오늘 말씀 제일 마지막에 보면 때가 되면 내가 속히 이루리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본문을 몇 차례 읽어보니까 이 때가 나타나 있더라고요. 때가. 과거가 나타나고 현재가 나타나고 미래가 나타나고. 그래서 그 때에 제가 초점을 맞추고 이 본문을 연구하다 보니까 아주 깊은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이 과거는 어땠습니까? 전에는 그래놓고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다. 그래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했던 이 모든 재앙과 파멸과 그리고 멸망, 이 모든 것에서 우리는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다시는 그와 같은 삶을 우리가 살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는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왜 이런 파멸이 왔고, 왜 이렇게 멸망을 하고, 왜 이렇게 고난 가운데서 눈물에 떡을 먹으며 지냈던 겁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다시는 이와 같은 과거로 우리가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일어나서 빛을 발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다시는 과거와 같은 그런 죄악된 삶에 우리를 노출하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다른 거는 내가 조금 느슨할지라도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는 요만큼도 느슨해지고 또 요만큼도 그냥 적당히 넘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다 거기서부터 멸망의 그런 그림자가 덮이기 시작했고 파고들었던 것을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미움을 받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서 사람들이 내게로 오지 않게 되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명심하고, 여러분, 오늘이라는 이 시간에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 먼저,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갖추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제는 그랬어요. 이거는 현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에는 그랬지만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새로워지고 난 이후에는 사람들이 우리 거들떠도 보지 않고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았는데 우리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건지시고 난 이후에는 우리에게 아름다움이 그리고 기쁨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어떤 아름다운 어떤 기쁨이 우리에게 있는가? 이어서 하신 말씀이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왕의 젖을 빨며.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방 나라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것들로 내가 배불러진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가장 귀한 것, 그리고 가장 가치 있는 것들로 인해서 내가 만족하는 그런 생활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데요? 이방의 왕들이 어떤 왕들인데 이 사람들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 아니에요? 완전히 개인주의적이고 초자아주의로 살아가는 그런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먹을 것을 주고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가치 있게 살게 만들어 주겠느냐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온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모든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셔요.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지 않았어요? 예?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그런 놀라운 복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가장 가치 있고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이 정말 온 품속에 품고 있는 그것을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부모가 아이를 가슴에 안고 젖을 빨게 하는 것처럼 그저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냥 이 사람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젖을 내어주는 것처럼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그런 아름다움을 볼 수 있고 또 우리에게 이런 기쁨을 채워주기 위해서 그들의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 주겠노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금으로 놋을 대신한다 라고 하는 것은 가장 소중한 걸 가지고 음, 그 다음 단계에 있는 것들을 채우는 것처럼, 여러분, 이 정말 굉장한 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주면 그 사람들은 은을 바라고 놋을 바랐는데 금을 얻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들이 요구하는 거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을 내가 베풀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언제? 지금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건 바로 이런 일들을 우리가 행하며 살아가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 화평을 세워 관원을 삼고 공의를 세워 감독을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화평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땅에 공의가 넘쳐서 악한 일들이 더 이상 그 땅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냥 음, 세상 사람들에게 풍족하게 먹이고 채워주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현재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에요. 우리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으로 채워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런 계산법을 몰라요. 제일 잘 사는 사람은 받은 것만큼 돌려주는 정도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받은 거 없을지라도 그네들이 그냥 막 무조건 달려드는데도 동을 원하는 자에게 금을 베풀어 줄 정도의 이런 넉넉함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현재를 책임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현재는 지금 어떻습니까? 이런 넉넉함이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가치 있는 것을 기꺼이 내어주면서 우리로 하여금 만족하게 만드는 그런 신비로운 삶을 여러분 살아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앞에 일어서서 빛을 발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우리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나 너를 좀 도와주고 싶다. 넌 너에게 좀 힘이 되어주고 싶다. 내가 너 이렇게 밀어줄게. 아니, 나하고 아무 상관도 없고 원수같이 생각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세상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는 까닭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으로 바꾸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게 이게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현재는 지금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그저 힘들다고 괴롭다고 나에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고 그렇게 투덜대는 모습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현재는 바로 이런 신비로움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다 베풀어 주신 현재를 지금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현재가 이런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고 또 이런 베푸는 삶, 감격스러움을 만들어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이번 기도 시간에 또 이번 새벽 예배 시간에 분명한 깨달음을 주신 것 붙들고 하나님 나의 현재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으니 하나님 나에게도 이와 같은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든지 허락해 주십니다. 이미 말씀하셨으니 이제 내 삶 속에서 이루어 주옵소서. 이런 멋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미래가 뭡니까? 마지막에 가면 때가 되면 그랬어요. 때가 되면. 때가 되면 이 미래에는 내 백성이, 너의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지요.
여러분, 우리의 미래 하나님이 이렇게 책임져 주셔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저는 이 말씀이 제게 아주 큰 위로가 됐어요. 하나님이 나를 일당 천으로 살게 하시는구나. 천 명이 달라붙어도 거뜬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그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내가 적어도 천 명은 먹여 살리는 사람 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깨달음이 생겼어요. 나의 이 지경이 어느 정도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 적어도 내가 천 명은 책임진다 하는 이런 자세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란 말이에요. 그리고 사업을 해도 내가 천 명은 내가 먹여 살린다 생각하고 사업을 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천을 내가 얻었으니 내 지경이 천이니까 나에게 악한 원수들이 천 명이 달라붙어서 나를 넘어뜨리라고 할지라도 나는 껐떡 없다 이거예요. 내 능력의 한계치는 천 명이에요. 말이 천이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천이 문제겠습니까? 그러나 이 사람들의 그 당시에 이 수치로 천은 엄청난 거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그런 놀라운 그런 나의 영역과 또 내 책임이 여기 뒤따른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명은 천 명 정도는 내가 거뜬하게 책임질 수 있고, 천 명은 내가 언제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끌어내고 또 사람들에게 천 명 정도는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넉넉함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이 비전을 가지고 살란 말이에요. 적어도 천 명은 책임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 놓고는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것도 속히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내 현재, 내 과거, 내 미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과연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간다는 게 무슨 일일까? 예? 오늘 말씀에 보면 특별히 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 그 사이에 이런 단어가 있어요. 다시는.
여러분, 다시는 우리의 미래를 놓치지 마세요. 다시는 우리의 현재를 그렇게 빈약하게 살지 마세요. 다시는 우리의 과거를 그렇게 반복하며 살지 맙시다. 다시는, 여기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슬픈 과거를 삭제하시고 그리고 이 현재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미래를 언제나 희망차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시려고 오늘 본문 속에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무슨 얘기예요? 완벽하게 보호하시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다시는 우리가 이런 과거에 허덕이지 않도록 우리를 완전하게 보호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여러분, 빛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인간인데 그런 빛들로 우리 만족하며 살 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이 되고 영원한 영광으로 우리에게 온전하게 비춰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는, 다시는 우리가 다른 것으로 여러분들 눈 시선 맞추고 살지 마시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그런 걸음을 옮기신다면 하나님께서 해가 되어주시고 달이 되어주시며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되어주신다고 하는 이 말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마지막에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슬픔이 끝난다고 그렇게 하나님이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다시는 슬픔 가운데에서 아픈 가슴 쥐어짜며 그렇게 괴로워하는 그런 날들 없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쁨 주시되 슬픔도 아울러 주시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헤아리시고 슬픔 가운데서 그저 신세 한탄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의 인생 허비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내 슬픔을 삭제하셨다. 하나님은 나의 진정한 영광이 되신다. 하나님은 나를 완벽하게 보호하신다.
하나님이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겠다고 나에게 약속하셨다. 이 약속이 나의 힘이라. 그렇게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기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사업에, 우리 예수등대교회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풍성하게 넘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